자, 이번 생에 망했다. 이생망들이 드디어 살인자로 변하고 있습니다. 자, 진학에 실패했다. 입학에 실패했다. 자, 이런 사람들이 지금 예, 드디어 신림역에 제가 나타났습니다. 서현역의 살인사건, 신림역의 조선, 서현역의 최종훈 다 겁니다. 진학에 실패했다. 특목고에 못 갔다. 명문대에 못 갔다. 바로입니다. 학벌 소외됐다. 교육에 실패한 사람들이 이제는 드디어 가만히 있지 않고 칼 들고 살인자로 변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그렇습니다. 자, 이겁니다. 이생망들이 드디어 살인자로 변하고 있습니다. 바로 신림역 살인사건 묻지마 흉기난동, 서현역의 살인사건 묻지마 흉기난동 다 겁니다. 바로 교육에 실패했다, 진학에 실패했다, 입학에 실패했다, 특목고에 못 갔다, 명문대에 못 갔다, 이런 친구들이 드디어 칼 들고 살인자로 변하고 있습니다. 빨리 막아야 됩니다. 교육제도 개혁으로 막겠습니다. 지금 이제 정부는 무슨 뭐 이 사람들을 벌을 주겠다 등등 절대 못 막습니다. 지금 예. 이런 친구들 지금 이제 줄을 서 있습니다. 지금 예. 살인 예고 벌써 200건 됐습니다. 다 겁니다. 바로입니다. 교육에 대한 불만입니다. 한마디로 사회에 대한 불만 때문에 결국 나옵니다. 자, 아시죠? 자, 개나 소나 인서울대학 간다. 평등교육 실시한다. 자, 교육공화당 안재호 박사입니다. 자, 학원비 전혀 필요 없습니다. 지금 아시죠? 강남의 학원비가 300만 원이다. 어떻게 결혼할래? 절대 못합니다. 다들 오케이. 자, 감사합니다. 강남 지역에 지금 학원비가 300이야. 결혼 어떻게 하냐고. 자, 못합니다. 아시겠죠? 자, 교육공화당입니다. 다 들어오세요. 감사합니다. 자, 개 대신에 사람 키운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다, 자, 개 대신에 사람 키운다. 감사합니다. 들어오세요. 자, 다시 한번 그렇지. 아들 놓고 딸 놓고 한번 살아보자. 친구들 다 들어옵니다. 그래, 예, 힘도 그만하고 애기 한번 나와봐. 재밌다. 정말 살아봐. 저, 오케이. 야, 좀 콘돔 그만 껴. 애 한번 나와보자. 이거야. 자, 오케이. 자, 감사합니다. 자, 오케이. 자, 그래, 이제 좀, 친구들. 자, 하세요. 애 한번 나와보자. 그제 힘 좀 그만하고 한번 날아봐. 재밌다. 아들 놓고 딸 놓고 한번 살아봐. 가능하다. 입니다. 바로 저와 함께 합시다. 교육공화당입니다. 저와 함께 같이 갑시다. 그렇지. 심지어 알바하고 시급 받더라도 결혼 가능하다. 가능합니다. 바로 접니다. 안재호 박사입니다. 교육공화당입니다. 다 들어오세요. 자, 지금 여러분들. 지금은 예, 저 무슨 시급은 그냥 지금 연봉 5천도 지금 결혼 택도 못합니다. 지금 예. 연봉 1억 원 돼야지 결혼할까 말까 지금 다 아시죠? 지금 예, 누가 결혼합니까? 아무도 못합니다. 아시죠? 전부 다요, 전부 다 90%가 이생망들이야. 보면 전부 다 아시죠? 예. 청년들 90%가 이생망 찐따입니다. 한마디로 다 왜 알죠? 다들 지방대학 갔습니다. 전문대학 갔습니다. 자, 특성화 고등학교 갔습니다. 결국은 다 인서울대학교 상위 10%입니다. 자, 청년들 MZ세대 90%가 이생망이 되게 문제가 다 들어옵니다. 드디어 이 사람들이 살인자로 변하고 있습니다. 교육제도 개혁으로 이런 거 반드시 평등 교육입니다. 한마디로 자, 교육제도 개혁으로 국가 살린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